열심히 사는데 왜 내 인생은 그대로일까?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본 적 있으신가요? 저는 오늘 이 책, 세이노의 가르침을 읽다가 이 문장 앞에서 한참을 멈춰서 있었습니다. 가난하게 태어난 건 죄가 아니지만 가난하게 늙는 건 네 죄다. 정체되어 있던 제 삶을 사정없이 내리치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지난 영상에서 제가 90%의 사람들이 실패하는 절망의 구간에 대해 말씀드렸었죠. 그 영상을 올리고 나서 제 스스로에게 다시 한번 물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 구간을 어떻게 돌파하고 있지? 그냥 버티기만 하면 되는 건가? 그 답을 찾기 위해 저는 다시 구버전의 파란색 책을 꺼냈습니다. 사실 저에게도 흰색의 새로운 버전의 책이 있지만 제 고민과 좌절의 흔적이 고스란히 묻어있는 이 구버전이 저에게는 훨씬 더 소중하게 느껴지거든요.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독하게 성공한 남자 세이노가 말하는 가난의 고리를 끊고 인생의 3단계를 돌파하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책을 쓴 세이노라는 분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아시나요? 단순히 돈 많은 부자의 훈계가 아닙니다. 그는 고등학생 때 부모님을 모두 여의고 극심한 가난에 시달렸습니다. 삶이 너무나 고통스러워 면도칼로 자신의 팔목을 두 번이나 그었던 사람입니다. 흉터가 남을 정도로 처절하게 죽음을 생각했던 그가 응급실 백색 천장을 보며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내 피보다 더 진하게 살아야겠다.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 돌아온 자의 독한 다짐이 오늘날 1,000억 원대 자산가 세이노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냉정하게 말해서 우리가 가난하게 태어난 건 선택이 아닙니다. 하지만 아무 변화 없이 내일도 오늘처럼 사는 건 명백한 우리의 선택입니다. 세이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 삶의 노예가 되어 시간조차 통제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돈의 주인이 되겠냐고요. 그는 성공의 출발점을 언제나 시간을 누가 지배하느냐에서 찾습니다. 남는 시간에 사는 사람과 시간을 지배하며 사는 사람의 인생은 결국 전혀 다른 곳에 도착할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성공은 신이 내린 재능이나 학벌이 만드는 게 아닙니다. 이건 그저 보통 사람들과의 게임일 뿐입니다. 남들 놀 때 안 놀고 남들 쉴 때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 이 지독하리만큼 단순한 진리를 말이 아니라 삶으로 밀어붙이는 사람만이 결국 절망의 계곡을 건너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흔히 노력을 오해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더 열심히 하는 건 사실 취미생활일 뿐입니다. 세이노가 말하는 진짜 노력이란 내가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하기 싫어하는 것을 더 많이 하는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진짜 경쟁자는 천재가 아니다. 바로 어제와 똑같이 살고 싶어하는 나 자신이다. 변하지 않으려는 나 자신, 편한 것만 찾으려는 나 자신과의 싸움. 그래서 그는 매일 어제와 다르게 살기 위해 하기 싫은 일을 먼저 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아침 어제와 다른 선택을 하셨나요? 그렇게 매일 하기 싫은 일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깨닫게 됩니다. 나라는 사람의 값어치가 달라지고 있구나. 세이노는 이걸 부가가치라고 불렀습니다. 어제보다 조금 더 많이 아는 사람, 어제보다 조금 더 일찍 일어나는 사람, 어제보다 조금 더 건강한 사람. 이렇게 하루하루 쌓이면 당신이라는 사람의 몸값이 오릅니다. 세이노는 말합니다. 부동산이나 주식에 투자하기 전에 먼저 나 자신에게 투자하라. 기업이 연구개발비에 투자하듯 당신이라는 사람을 더 비싸게 만들어야 합니다. 매일 새벽에 일어나 운동하고 공부하고 사람을 만나며 치열하게 노력하는 사람에게 좋은 일이 생기지 않는 법은 없습니다. 여기 제가 좋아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행복은 우리가 소유한 양에 비례하지 않습니다. 행복은 우리의 가치가 양적으로, 질적으로 증가하는 과정이 계속될 때 얻어집니다. 어제가 오늘 같고 오늘이 내일 같은 삶은 이미 죽은 삶입니다. 돈이 적어서 불행한 게 아닙니다. 삶에 변화가 없고 뿌듯함이 없기에 행복하지 않은 겁니다. 세이노는 말합니다. 밤을 새워 책을 읽다 마지막 페이지를 넘길 때 찾아오는 그 환희, 새벽 4시에 업무를 마치고 밤거리에 나왔을 때의 그 벅찬 뿌듯함, 돈은 그 뒤를 성큼성큼 따라올 뿐이라고요. 지금 당장 돈소리가 들리지 않아 불안하신가요? 뒤돌아보지 마세요. 제대로 가고 있다면 그 소리는 반드시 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부자가 될 사람은 남에게 보이기 위한 물건이 아니라 자신의 미래를 위한 재화를 소유하려 합니다. 체념에 대한 합리화와 핑계는 가난의 영원한 친구입니다. 저 역시 이 영상을 만들며 다시 한번 마음가짐을 가다듬습니다. 저도 여러분과 같은 길을 걷고 있는 동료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이 영상을 올리는 것으로 저의 부가가치를 증명하려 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노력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지금 여러분이 겪는 그 고통스러운 변화의 과정이 사실은 행복으로 가는 유일한 길임을 잊지 마세요. 가난하게 태어난 건 죄가 아니지만 가난하게 늙는 건 네 죄다. 이 말이 처음엔 잔인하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이건 진실입니다. 가난의 고리를 끊는 건 오늘 하루를 어제와 다르게 사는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잠든 의지를 깨우는 한 줄기 달빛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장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달빛 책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